실수 전체 집합에서 감소하는 그러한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'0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고요. 가에 의하면 f0은 0이죠. 그리고 나에 의하면 주어진 저런 식이 있는데 사실 이 f'0이라고 하는 것을 f'0을 우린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잖아요. f'0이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빼기 f0이지만 가에서 f0은 0이니까 fx, 우린 얘를 f'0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나에서 주어진 식의 분모와 분자를 x로 나누어 준다면 그럼 얘는 x분의 fx 더하기 2 x분의 fx 더하기 6 이렇게 되고 x가 0일 때 x분의 fx 자체가 f'0과 같기 때문에 그럼 결국 이 식은 f'0 더하기 2분의 f'0 더하기 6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f'0이 다음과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. 양변에 분모인 f'0 더하기 2를 곱해서 식을 정리해주면 f'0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f'0은 f'0 플러스 6 이항해주면 f'0의 제곱 플러스 f'0 마이너스 6은 0, f'0 더하기 3 f'0 마이너스 2는 0이다. 근데 이 함수가 감소함수니까 따라서 f'0은 마이너스 3이겠죠. 왜냐하면 감소함수, 즉 f'(x의 값은 0보다 작기 때문에, 작거나 같다. 이렇기 때문에 미분값은 마이너스 3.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